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또 한번 생각해보는 의미에서 이제 기초연금하고 이제 국민연금하고 이 관련해서 어 일부 이제 또 가입자 역차별 주장에 대해서도 그렇지 않다.
예. 네.
이게 그런 게 아니라고 그 쓰셨는데 조금 이 기초연금은 뭐고 이 국민연금은 뭔데 에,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역차 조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기초연금이 도입돼 가지고 역차별이라는 이제 주장의 요지는 뭔가 하면은 이제 국민연금 제도는 변한 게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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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대로입니다. 근데 기초연금 제도가 하나 생겼다는 거죠.
예, 예,
생겼는데, 어, 기초, 예를 들면 국민연금을 한 십 년 정도 가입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 기초연금 다 이십만 다 지급되는데, 국민연금을 또 조금 더 가입한 사람들, 뭐 십일 년, 십이 년, 십사 년 이렇게 가입하다 보면은 이제 국민연금 급여 수준이 높아지잖아요.
예, 예, 이 년, 예, 예, 예. 더 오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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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정부 안이라는 것은, 어, 예를 들면, 어, 최소한 뭐 한 삼십만 원 정도 이하의 국민연금 받는 사람은 전액 드리지만, 그렇지 않는 그 외에 이 국민연금을 삼십만 원 정도 이상 받는 어르신들은 소-, 국민연금액이 많아짐에 따라서 기초연금에 또 좀 줄이는 그런 방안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음, 예, 계시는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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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금 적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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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국민연금 가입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내가 국민연금 가입하면 가입할수록 국민연금은 더 많이 받지만 기초연금이 작아지면, 아, 이거 좀 역차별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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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구나 이제 정부안이 이제 이런 국민연금 급여 수준이 높아지면 기초연금을 이 줄어드는 안을 만들어 놨다 보니까 앞으로 국민연금 급여 수준이 높아질 거거든요.
음, 예, 예, 음, 예, 예,
지금은 도입한 지 한 이십육 년밖에 안 되니까 국민연금 급여 수준이 뭐 삼, 사십 년만 원밖에 안 되지만 앞으로 이십, 삼십 년 후에는 또 육십만, 칠십만 되면은 그래 되면, 어, 또 그 감액되는 사람이 더 많아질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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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되면 우리 그 지금 현재 젊은 세대들은 청장년 세대 손해가 아니냐 하는 그런 이제 불만을 제기하고 계신 거죠.
음, 음, 음,
뭐 그 말이 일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그 두 안에 그런 주장에 두, 두 가지 측면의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뭔가 하면 이 기초연금 제도에 대해서, 어, 국민연금 받는 사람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 오류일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음,
왜 그런가 하면 국민연금 제도 자체가 이미 소득 재분배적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국민연금 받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 오십만 원 받으신 분들은 그 중에 한 이십오만 원은 자기가 낸 보험료에다가 원리금을 해가, 그걸 갖다가 계산해가지고 받는 것이지만 음. 나머지 이십오만 원은 자기 돈이 아닙니다.
음, 네,
미래 세대로부터 이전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기초연금하고 똑같이 예를 들면 그 도와주는 그런 개념으로 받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우리 국민연금 제도 문제점이 뭔가 하면은 그런 이제 이 미래 세대로부터 도움받는 이런, 어, 기차를 보험료를 내는 사람만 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지금 현재, 음,
그 보험료를 낼 수 없는 사람은 아예 그 기차를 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런데 사실은 미래 세대에 부담하는 사람은 꼭 내 부모가 아닐 수도 있고 뭐 내 자식이 아닐 수도 있는데 이분들이 그 도움으로, 어, 현 세대가 이익을 받을 때는 국민연금 가입자도 이익을 받아야 되지만 국민연금 가입 못하고, 그리고 그 사람도 더 힘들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국민연금 못 가입한 사람은 나이가 너무 연로하시다든지, 안 그러면 지금 현재 또 소득이 없어가지고 국민연금 못 가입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미래 세대로부터 도움을 받아도 음.
음. 네. 음, 네. 음.
이 사람들한테 더 도움을 먼저 줘야지, 국민연금, 스스로 국민연금 가입해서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사람에 도움 더 주는 것은 사실은 형평성에 안 맞는 거죠.
음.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기초연금이라는 것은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어, 그 문제점을 갖다가 개선하는, 예를 들면 그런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오히려 역차별 문제를 개선하는 효과거든요.
음. 음. 측면이 있다. 음. 예.
그래서 국민연금 많이 받는 사람은 이미 소득 전배를 받으니까 국민연금 가입 못한 사람들한테는 또 이분 기회를 주자.
예. 음. 음.
이 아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것은 오히려 그동안에 역, 국민연금 가입자한테만 들어갔던 역차별을 해소하는 것이지, 이 기초연금이 국민연금을 예를 들면 어, 그 가입자한테 역차별하는 게 아니다는 이야기죠.
음. 음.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예, 우리 고려할 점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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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고려할 점은, 만약에 이제 우리가 국민연금 이제 수급 가입자가 아까 국민연금이 이제 가입 기간이 오래되면 연금액이 많아져서 기초연금이 작아지기 때문에 청장년 세대가 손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예.
그런데 국민연금은 아다시피 연금보험료로 운영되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 세대의 세금으로 운영한 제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지금 청장년 세대가 노년이 돼가지고 예를 들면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게 되시면 그 당시에 청장년 세대가 세금을 또 더 많이 내야 되는 거죠.
음. 음.
이 돈이 하늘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청장년 세대의 형평성을 위해서 어, 더 많이 받기 위해서 그, 그 후, 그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청장년 세대가 또 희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청장년 세대의 부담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 이, 이 삼십 년 후에 청장년 세대의 또 불형평을 갖다가 주장하는 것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점까지 고려한다면, 어, 우리가 그냥, 어, 이 기초연금이, 어, 이 국민연금 급여 수준이 많은 사람들한테, 어, 다소 적게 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 거냐.
예. 예. 음. 예.
이제는 그동안 우리 국민연금 많이 받을 수 있었던 사람은, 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었던 사람은 그나마 혜택을 받은 사람이다. 이번에는 국민연금 못 받던 사람들한테 가는 그런 기회다.
예. 음.
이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좀, 좀 참아야 되겠다. 해야 되지 않겠나.
음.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한편으로는 사실은 뭐 기초연금의 이런 취지 자체가 그렇게 제대로 충분히 일반 국민들이 알려지진 않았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게 이제 기초연금하고 또, 또 최근에 나오는 이제 가- 결국 같은 이야기인데, 이제 연계를 하느냐 마느냐 뭐, 그 다음에 그걸 두고 또 좀 논란도 있었고 또 약간의 그 뭐, 뭐랄까 이 그, 어, 저기, 어, 소위 그 이걸 다 설계했다고 알려진 일반 언론에서 그렇게 알려진 장관이 또 어?
네.
사퇴하는 그런 일도 나오고 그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럼 같이 연결해서 좀 설명을 좀 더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이제 국민연금 이제 연계, 왜 기초연금을 국민연금 연계시키느냐, 국민연금과 별도의 제도가 아니냐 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음. 예. 일반 예, 예,
그러면서 국민연금 연계시키는 것이 국민연금 가입자한테 기분 나쁘다.
예.
아, 네, 기분 나쁘다 이런 주장이 있는데, 사실 그렇게 주장하면서도 그걸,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뭘 주장하는가 하면, 어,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급여에서 A값이라고 하는 전가입자 평균소득 그 계산하는 균등 부분이라는 부분에 십 퍼센트를 지급하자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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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이미 그 연계를 주장하고 있는 거죠.
어. 이 연계가 예, 예. 음, 예, 예.
예를 들면 만약에 그런 연계가 국민연금과 연계를 갖다 반대를 한다면 애당초 이야기를 그런 이야기 하는 게 아니라 최저생계비가 이천십삼 년 최저생계비가 오십삼만 원이니까 아, 이번에는 지금 우리 국가 재정상으로 형편이 어려우니까 이번에는 이십오만 원만 하자든지 이십만 원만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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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니까 어. 음, 음, 음,
그래서 최저생계비에 뭐 예를 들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드리자. 라고 그렇게, 그렇게 그냥 주장해야죠.
음, 예, 예,
그러니까 국민연금 연계를 그렇게 반대한다면, 그렇지만 이 그 기초연금을 국민연금 급여 수준의 십 퍼센트라고 이야기할 때는 이미 국민연금과의 관계를 설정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분들도.
음, 수능에서
그런데 그걸 그렇게 주장하고 있으면서 국민연금 연계는 안 된다는 이야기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예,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정부안이 사실은 국민연금하고 연계가 거의 없어요.
음,
왜냐하면 국민연금하고 재정이 별도죠.
음,
국민연금은 국민연금 기금대로 그대로 가져가고 국민연금 가입자는 급여 수준도 하나도 변동도 없고 연금보험료 변동도 없습니다.
음, 음,
기초연금은 여기 덧붙이는 거죠.
예,
덧붙여가지고 별도의 제도로 해서 운영을 하는데, 그 별도 제도 할 때, 어, 기준되는 연금액을 국민연금 급여 수준, 그 전가입자 평균소득 A값에 한 십 퍼센트 수준을 한다 라고 하고, 거기에다가, 어, 예를 들면 이제, 어, 그, 그 중에서 받는 사람들 중에서 구십 퍼센트는 다 이십만 원 드리는데, 그 받는 분들 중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국민연금 급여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좀 덜 드리고, 음.
음, 예, 음,
국민연금 급여가 적으신 분들한테는, 어, 다 드리는.
예,
그러니까 사실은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 중에서 국민연금 받는 사람이 팔십팔만 명입니다. 그 팔십팔만 명 중에 오십만 명은 다 이십만 다 드려요 또.
예,
그 중에서 나머지 삼십팔만 명에 대해서 그 중에서, 어, 십구만 명 정도 절반에 대해서는, 어, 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오 퍼센트, 그 나머지 오 퍼센트에 대해서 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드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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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국민연금과 연계되어 있는 게 아니라 국민연금 소득을 감안한다 이런 거죠.
예, 음,
그 연계라는 개념이 아니죠, 사실은 근본적으로.
예, 예, 예,
거기에다가, 어, 사실은 그 뭐 그런, 어, 개념으로 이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뭐 사실은 대부분 다 이십만 드리잖아요.
음, 예,
그런데 이걸 갖다가 자꾸 뭐 연계이기 때문에 기분 나쁘다 이런 이야기는 어, 연계가 기분 나쁠 때는 어떤 경우가 하면 국민연금 기금을 갖다 쓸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예, 예.
근데 이거는 국민연금은 그대로 두고 이 기초연금은 조세로 재원한대. 일반 국민의.
음,
왜 그 소득으로 차등하지, 차등하더라도.
음, 음,
하는데 그것도 사실은 현실성이 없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지금의 이제 국민연금 어르신들 중에 삼십 퍼센트는 기초연금 안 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삼십 퍼센트 어르신들이 그나마 소득이 있는 어르신이에요.
예, 예,
그 어르신들은 이미 기초연금 안 드리는 거로 확정이 됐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이분들 대부분 소득이 없어요.
음,
있는 것이 이제 결국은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했을 때 소득으로 계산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인데 그 재산을, 그 사실은 칠십 퍼센트 어르신들의 재산이라는 게 애매해요.
음,
왜냐하면 서울에 집 한 채, 예를 들면 아파트 하나 가지고 삼억짜리 아파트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재산이 있는 거고, 예를 들면 시골에 천만 원짜리 조그마한 주택에 있으면 재산이 없는 거냐?
음, 음,
그게 아니에요. 그 들어가는 사는 집은 똑같거든요.
음,
삼억짜리 집인들 거기 소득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천만 원짜리 집이라고 한들 소득이 나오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소득을 연계해가지고 계산을 잘못하면은 도시 어른들한테는 다 기초연금 안 줘야 돼요.
음, 네,
무슨 말인가 알겠죠? 그런데 도시 어른들 삼억 정도 제 아파트 살아도 그게 소득이 안 나오잖아요. 그냥 살고 있는 주거 개념이지. 근데 그분 어르신들 보고 다, 아, 그, 뭐, 저, 저, 그 아파트 팔고 이제 뭐 사, 생활하시고, 어?
음,
기초연금은 이제, 어, 어, 받지 마시고 이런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세-, 생계 개념인데.
참 어렵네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쓰신 게 보니까 지방정부 부담 증가 부분도 있고, 그다음 또 사실 그 또 소득자 가려내는 작업 그 어디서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무슨 제도를 만들어 놓으면 또 그거에 또 편승하려는 부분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등등 해가지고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 어쨌든 예, 이런 거는 부차적이다. 국회 논의 과정에서 뭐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이거는 뭐 저 같은 사람의 걱정이기도 한데요.
네.
음, 뭐냐면 이게 이제 이제, 이제 물꼬가 터졌고 어차피 뭐 이런 거는 어떤 면에서는 뭐 불가피한 측면이 있지만 이제 그런 말이 있거든요. 리틀 브라더가 자라서 빅 브라더가 된다.
음. 음, 음, 음.
이제 그래서 이게 이제 뭐 한번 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또 다른 데서 또 조금 더 어 이제 다음 선거 때는 조금 더 어 선물 보따리를 좀 더 크게 하고 이렇게 자꾸 가다 보면 나중에 이제 감당하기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있고, 이거 더해서 이제 또 다른 분들이 또 언급하는 걸 들어보면 이제 뭐 금방은 아니겠지만 이제 통일도 또 앞두고 있고, 그러면 이제 독일 통일 과정에서 또 이게 또 머리 아팠던 모양이에요.
그, 음. 그렇죠.
그 또 일단 국민으로 받아들이면 다 해결해 드려야 되는데 이런 같이 똑같이 이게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데 또 그런 부분이 어려웠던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런 점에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이제 어 그걸 그런 경향성을 좀 막기 위해서는 결국은 어, 복지라든가 이런 그 좀 이 지출 쪽에 약속이 이, 있지만 증세 쪽은 또 인기가 없다 보니까 결국은 증세 쪽의 제약을 이 약속 쪽에도 이 같이 좀 맞물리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 좀 고, 고민이 되던데 어떻게 좀 교수님?
음. 음, 뭐 사실은 뭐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세금 올리겠다고 하는 사람은 뭐 거의 약간 조금 이상한 후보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예. 그죠? 예, 그러면, 그러면 뭐 이제, <laughs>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뭐 그냥 뭐 그만하겠다는 거죠. <laughs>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현실적으로 어, 한계가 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요즘 뭐 이 재정을 건전화시키기 위해서 뭐 법률에다가 뭐 규정을 넣는다든지 뭐 심지어는 뭐 헌법에도 뭐 균형재정과 관련된 규정을 넣겠다는 이야기 있지만, 아무리 헌법이나 법률이 있어도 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에이, 돈 쓰자고 하면 쓰는 겁니다.
예. 예, 참. 그건 아닐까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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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그런 이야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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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뭐, 그, 그런, 그, 그게 현재 사실은 민주주의의 그, 그, 어떻게 보면 맹점 아닙니까?
글쎄, 그거는, 네. 예. 예.
민주주의라는 게 다수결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고, 그, 예를 들면 노인수가 앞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그분 목소리 더 커질 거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지금 사실은 요번에 이제 기초연금 이십만이라고 했지만, 그 다음 대통령 선거, 사 년 후에 대통령 선거에서는 얼마라고, 그걸 가만히 있겠어요?
예. 예.
노인을 위해서 아무 공약 안 내놓을 거예요.
눈 내놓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아까 리틀 브라더가 빅 브라더 된다 그러니까 되듯이 이거는 막 그냥 아, 뭐 이십오만 원으로 하겠다 나는.
예. 예. 커서, 시간이 지나 커서, 예. 예. 예.
다음에 또 삼십만 원 하겠다.
<laughs> 예.
안 하겠어요?
<laughs> 그러게.
그거, 그거 이거는 왜냐면 이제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뭐 기초연금 이십만 원 수준이 예를 들면 최저생계비가 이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이다.
예. 음.
이러면은 이제 아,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는데, 근데 이게 기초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저생계비가 오십삼만 원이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예.
그런데 지금 기초연금 이십만 원밖에 못 드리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그 오십만 원을 향한 끊임없는 행진은 계속될 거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라도 지급 대상자 이런 부분들이 유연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정말, 예, 예, 정말 어려우신 어른들한테는 도와드려야 되잖아요.
지급 대상자에서, 예.
왜냐하면 뭐 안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어, 늙을 수 있나요? 불안해서.
음.
그러니까 사실은 사람이 살다 보면 다 잘 살 수는 없잖아요. 어떤 어르신들은 못 살 수도 있고, 어, 어떤 어르신은 잘 살 수도 있는 거이기 때문에 그 못 사실 수 있는 어르신들한테 위한 최소한의 제도가 있어야 우리도 안심하고 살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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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지금, 지금 멀쩡하게 살지만 늙어서 내가 잘 살 수 있다는 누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음. 음.
미래는 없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제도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제도라는 것은 결국은, 어, 최저한 최저 생계비를 보장하는 쪽으로에 대한 인간다운 생활에 대한 방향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예. 음.
그런데, 에, 그렇지만 그 이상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 노력한 사람이 자기 노력한 만큼 받는 개념으로 가야지, 최저생계비 이상 부분까지 국가가 막 보장을 해주는 쪽으로 가다가는 이제 그때는 도저히 지속 불가능한 거죠.
음. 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노인 인구 비율이 거의, 어, 이천육십 년에 가면 사십 퍼센트 수준에 이르기 때문에 이거는 세계적으로도 없는 사례예요.
그러니까요. 그런 불안감, 예.
거의 아마 지금 일본하고 일, 이 등을 다툰다고 하지만 아마 우리가 이길 것 같아요.
예.
이미 왜냐 우리나라 출산율이 일본보다 더 낮으니까 아, 우리가 이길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측면을 봤을 때 그걸 감안해서라도, 어, 우리가 모든 제도를 조금 유연하게 해놓을 필요가 있다.
어.
너무 그냥 확정적으로 뭐 이번에 지금 법안 또 칠십 퍼센트 어르신한테 다 드린다.
음.
이걸 칠십 퍼센트를 박아놨거든요.
아. 그게 박지 말고 오히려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분들한테 우선, 어, 우선한다든가 그런 쪽으로 가는 게 낫다.
어, 구-, 구체 명확하게 해놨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무슨 국가가 책임진다, 우리가 책임진다 이런 개념으로 해놔야 금액은 자꾸 올라가더라도 예를 들면 여유 있는 어르신들은 자기 스스로 살 수 있도록 하고 어르신, 어르신들은 국가가 책임지고 하는 역할 책임이 명확하게 되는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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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예.
그런데 칠십 퍼센트 명확하게 해놓으면 이거는 무조건 칠십 퍼센트 국가 책임을 진다니까 칠십 퍼센트 어르신 중에서 스스로 살 수 있는 어르신들까지 국가가 덧붙여서 책임지면은 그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조금은 무슨 제도든지 조금 유연성을 가지고 가야 된다 하는 측면에서 다소 아쉬운 점이 있네요.
예. 예. 오늘 아무튼 저기 이 교수님 그 칼럼에 안 쓰신 말씀도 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유연하게 이게 더군다나 노령 인구가 많아지고 있고 더군다나 또 통일 가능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염두에 둔다든가, 어, 그 다음에 또 사실은, 어, 나중엔 결국 세금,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세대 간, 어, 이전을 해서 세금으로 하니까 더군다나 그, 어, 바로 현 세대 다 충족을 못한 결국 예, 국채나 이런 거 발행하게 될 가능성이 꽤 있어서 그렇게 되면, 어, 민주주의 하라지만 또 태어나지 않은 세대는 예, 투표에 참여를 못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동의도 하지도 않은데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예.
예, 그리고 조금, 조금, 조금 더 말씀 덧붙이자면 또 세금으로 하기 때문에 또 유연한 측면이 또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보험료로 낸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내가 보험료 낸 권리이기 때문에 삭감하기 힘듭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삭감하더라도 이후, 이 시점 이후부터 삭감하는 것이 과거에 성립된 것은 삭감할 수가 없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세금은 원래 자기가 낸 권리는 아닙니다.
예.
이거는 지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에 이제, 어, 노인 부양 부담이 커지면, 그리고 근로세대의 부양 부담이 너무 커지면, 아, 그 당시 근로세대가 내가 세금 못 내겠다 하면 낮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음. 예, 그러니까. 음. 예.
그래서 높아졌다 낮아지는 식의 이런 그, 이런 그, 어, 후퇴보다는 적절한 수준으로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오히려 바람직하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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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법, 법으로도 말하자면 기초연금은 반드시 조세로 재원을 충당해야 된다.
네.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명문화되어 있습니까?
아, 이거 명확하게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아, 예, 명문화되어, 예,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참 다행이네요. 왜냐하면 이제 미제스나 이런 양반도 뭐라 그랬냐면 세금으로 할 때 사람들이 진정한 동의를 받다고 세금으로 뭔가 조달해서 그걸 쓸 때는 아 그래도 말하자면 이 제약을 감안하면서 실제 동의한 걸 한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간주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사실 그게 어렵다 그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네, 오히려 국민연금보다 투명하게 갈 수 있습니다.
예, 예.
국민연금은 사실은 뭐 그냥 법으로 권리를 주면서 저부담 고급의 구조거든요.
음, 음, 음.
내가 보험료 작게 내면서 많이 받는 걸 갖다가 법으로 합법화시키는 거죠.
예, 예, 음, 예, <laughs> 예, 어,
사실은 적게 내고 많이 받는 걸. 그런데 이거는 세금으로 낸 거는 정직합니다. 그러니까 세금 안 내면 못 받는 거기 때문에 그 당시 근로세대의 동의 없이 무조건 올리지 못하는 그런, 어, 제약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사실은 예, 사실은 그런 걸 종합해 보면 이제 정치권에서 이 이런 이게 수정하는 걸 너무 막 비판할 게 아니라, 왜냐하면 자기들도 어차피 조세를 해야 돼서 어느 정당이 잡든 나중에 그걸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막 무지막지하게 서로 막 그럴 게 아니라 세금 내에서 한다는 전제를 자꾸 이렇게 강조를 해야 실은 정치적 갈등이 오히려 줄어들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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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아무튼 오늘 뭐 김용하 교수님 모시고 혹시 어 저기 여러 군데서 뭐 시간을 충분히 못 들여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못 했다든가 아니면 전번에 또 보니까 뭐 언론상에 또 이게 저기 회자된다 그러는 인구에 뭐, 뭐 말씀 한마디 했다고 그런 것도 나오더라고.
네. 음. 네.
혹시 이 자리에서 뭐 한 말씀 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한번.
네. 어, 사실은 뭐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어, 이제 그 말과 제가 이제 그 어떤 방송에 나가서 한 말과 관련해서 사실은, 어, 제가 좀 다소 곤욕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이제 그때 방송에서는 제가, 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잘 사시는 분도 있고 잘 못 사시는 분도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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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잘 못 사시는 분들한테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거다라고 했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일부 언론에서 왜곡해가지고 잘 못 사시는 게 아니고 잘못 산 것으로, 그러니까 잘자와 못자를 붙이는 거하고 띄우는 것하고 뜻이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그죠? 예. 음, 음, 음. 예. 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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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못 사신다는 이야기를 제가 잘 띄우고 못 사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방송에 분명히 이거는 뭐 녹음이 돼 있는 거니까 그대로 틀어보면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역경이 올 수 있지. 어. 예, 예, 예.
잘 한 칸 띄우고 못 사신다 이걸 갖다가 잘못을 딱 붙이고 잘못 사신 분 이렇게 하니까 제가 아주 그 호로자식이 된 겁니다.
야, 그 말이란 게, 예. 아, 아,
그래서 온갖 언론에서 저보고 호로자식이니 뭐, 뭐 막 댓글이 올라오는데 그 사실은 이게 아, 진실 왜곡이라는 것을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아, 아, 그래요. 예, 예. 아, 이번에 또 그걸 이렇게, 예, 예, 예.
제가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어, 이 말 하나하나에 대해서 나도 조심해야 되겠지만 다른 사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예, 예를 들면 비판이나 이야기를 할 때는 그분들의 진의를 다시 물어봐야 된다.
음. 아, 진위를 확인해야 되겠구나. 예.
그걸 그렇게 제가 기초연금을 위해서 산 인생이거든요.
예, 예.
제가 정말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국민연금 받으신 분들은 좀 낫지만 국민연금 못 받으신 어르신들 뭐냐.
음, 음.
이분들을 위해서 기초연금 드려야 된다는 이야기를 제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야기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제가 십칠 년 동안 주장을 해서 드디어 이게 기초 노령연금을 거쳐가 기초연금으로 지금, 어, 커진 겁니다.
예. 예.
이게 그 제가 생각이, 제가 평생을 사실은 기초연금 어르신들한테 기초연금 드리기 위해서 노력한 건데, 저 같은 사람을 보고 그런 식으로 그렇게, 어, 비평한다는 것은 정말로 저는 제가 아예 연금하고 관계없는 노인소득보장하고 관계없는 사람이라면, 아, 내가 살다 보면 그런 소리 듣겠다 하지만, 내가 평생 노인 어르신들 더 잘 살게 하고 더 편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인데, 저 같은 사람한테 호로자식이라고 말 듣도록 언론에서 그렇게 왜곡해가지고 보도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음, 예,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걸 어떻게 할 건가, 예를 들면 언론중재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조정을 요청할 것인가 여부를 갖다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고민까지 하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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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정말로, 어, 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예. 아니, 저는 저기 어디서 보니까 Dream is nowhere 하고 Dream is now here 그거를 똑같은데 띄우기냐 안 띄우냐 그 차에 따라 완전히 뜻이 반대된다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또 잘 사셨나 잘 살다 보면 또 역경에 의해서 어려워진 어떤 그런 건데 잘못 살았다는 식으로 어, 아, 그랬군요.
예. 예. 맞습니다. 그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그 제가 그래서 다 사진 다시 찾아봤어요.
예,
예를 들면 노래를 잘 못한다는 거하고 노래를 잘못했다는 거 다른 거죠.
예.
노래를 잘못했다는 것은 틀리게 했다는 거고, 노래를 잘 못하는 거는 누구나 노래 잘 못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노래 다 잘하는 사람 가수죠.
어, 그렇지. 어, excellent하게 못했다는 소리지.
그렇죠.
아, 잘하고 싶었지만, 어, 예, 예, 예,
그 이야기. 근데 나, 근데 저는 잘 못한다는 이야기를 한 건데, 이걸 갖다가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보도를 하면은 제가 어떤 사람이 됩니까?
예. 와, 그러네. 근데 그 참 의도가, 그 듣는 사람은 다 알았을 텐데 그 의도가 굉장히 참 그러네.
어, 그래서 제가 의심스럽습니다. 제가 어떤 의도로 그렇게, 에, 그렇게 막 했는지.
예, 예, 그렇게까지 마고 두들기는지. 어.
예. 예.
아유, 끝에 안 물어봤으면 섭섭할 뻔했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셔서.
<laughs> 예, 예.
예.
아, 오늘 아무튼 저기 김용하 교수님을 모시고 그 우리 초미의 관심사인 연금, 아, 기초연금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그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또 여러 가지 좋은 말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실 거죠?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
바른사회 시민회의가 너무 훌륭한 일 많이 하셔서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